여기는 내 십 년지기 친구네인데 예전에 형은 출연자였고 나는 그 프로그램 엠씨였는데 그럼 그때 친구가 돼서 절친이 됐지.
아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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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직도 친한 거야? 오. <laughs>
내 십 년지기 절친입니다.
안녕하세요, 박성률입니다. 재우를 무지 사랑하고 있습니다.
역시 반찬이 실합니다. 우리 제일 좋아하는 건 죽순.
담양 왔으면? 음, 와, 아, 담양 왔구나 이제.
홀인데? 아니 요새 맛있는 걸 못 얻어 먹어가지고 맨날 집에서 카레랑 닭가슴살만 먹어가지고. 아, 나 지금 침 나왔다. 이거는 파김치랑 먹어야 돼.
아, 난리 났지, 난리 났지.
많이 긴. <laughs> 우리가 좋아하는 떡갈비. 친구 찬스로 해주셨던 찌개인데.
주방에는 없는 메뉴.
음.
이빨 다 빠지겠네. 뭐야?
나 뜨거워서 못 먹어. 계란을 같이. 음. 뜨거워.
<laughs> 이 년 반에.
역시. 담양의 밤은 약간 푸른 밤 느낌이에요. 십 년지기 친구랑 도란도란 그냥 초등학생이야, 초등학생. 아, 너무 예쁘다. 운치 있는데 진짜? <laughs> 아, 예쁘네.